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이월 삼일 오늘 금요일 아침 일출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음, 아직 동산에 해가 올라오진 않았네요. 아마 바다에서는 벌써 올라왔어요. 요 산 너머가 바다거든요. 음, 이제 이 동산에 해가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희망찬 금요일 새벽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새들이 얌전하네요. 휴일이라 늦잠 자나 봐요, 새들도. <laughs> 음, 조그마한 구름 하나가 바람에 어, <laughs> 북쪽에서 동쪽으로 어, 이동을 하네요. 음, 바람이 지금 바다에 많이 분다는 증거예요. 어, 구름이 지나갑니다. 오늘은 어, 하늘에 구름은 별로 없어요. 근데 저게 음, 조그만 조각구름이 하나 지나가는 게 보이네요. 한번 아직 해 뜨기 직전 동네가 어떻게 환해지나 한번 동네 여행 갈까요? <laughs> 아, 남쪽에는 이렇게 칠봉옥도가 보입니다. 차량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어요. 음, 각자의 삶의 현장, 아, 삶의 터전으로 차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 오늘은 바람이 있네요. 아, 이런 날 바다 나가면 파도가 아주 멋있게 치는데 <laughs> 그러면 사진 찍기는 참 좋아요. 네. 오늘 전국적으로 날씨가 어, 굉장히 오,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동해안은 약간의 냉해 현상이 있어서 어, 아침 온도가 이십이 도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자, 해님이 이제 올라오려고 신호하네요. 네, 저 소나무 사이에 <laughs> 해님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음, 이제 해님이 올라올 겁니다. 네. 어, 첫 번째 약간 뾰족한 소나무 있죠? 네, 소나무에서 해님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유월 삼일 금요일 아침 일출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음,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의 일출을 찍고 있습니다. 어, 올라오는 순간을 찾고 있습니다. 음. <laughs> 어, 약간의 조각구름이 또 어, 지나가지고 있네요. 어, 그러니까 그림이 살지요. <laughs> 어, 구름이 하나도 없을 때보다 구름이 조금 있을 때 어, 그 살아 움직이는 그 모습이 잡혀서 어, 일출이 더 멋있게 잡히더라고요. 음, 지금 북쪽에서 어, 동쪽으로 바람이 분다는 증거네요. 남쪽으로. <laughs> 북쪽에서 동쪽으로 바람이 부나 봐요. 음, 해님이 어, 올라옵니다. 음, 찬란한 빛을 비추면서 올라오네요. 와, 뒤에 구름들이, 와, 바다에는 구름들이 저 멋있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이런 날 바다에서, 어, 바닷가에서 사진을 찍으면 아주 더 멋있게 나와요. 음, 흘러가는 구름과 어, 태양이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음, 제비가 날라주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어, 뒤에 태양 뒤쪽으로 구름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우와, 오늘 아주 둥근 태양이 올라옵니다. 이거 보세요. 쑥쑥 올라옵니다. 음. <laughs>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찬란한 태양이 음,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구름, 태양 모습이 구름 속에 보이죠? 네. 아, 오늘 정말 멋있는 일출입니다. 어, 뭐 구름에 어, 달 가듯이 그러더니 정말 어, 태양에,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에 구름이 지나가고 있네요. 우와, 또 멋있어요. 네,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laughs> 음, 어우, 지금 바다에는 바람이 많이 불, 불 것 같아요. 저기 구름의 속도가 엄청 빠르네요. 제가 이걸 이 배속으로 돌리는 거 아닙니다. 어, 바람이, 자연 바람이 저렇게 불어서 구름이 막 지나가고 있네요. 오, 와, 멋있어요. <laughs> 높은 구름 하늘에는 어, 구름이 없어요. 근데 저 태양 뜨는 그 동쪽에 오, 새도 한 마리 날라주네요. 우와, 이제 둥근 애가 완전 우와 <laughs> 어, 올라왔습니다. 아유, 어, 구름과 어우러진 오늘 아침 일출, 아우, 정말 멋지네요. 네, 아주 멋있습니다. 카메라 고정하고 뭐 다른 거 안 찍어도 아주 그림이 멋있네요. <laughs> 음, 아, 태양이 둥근 쟁반 같은 둥근 달이, 아, 둥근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우와, 멋있습니다. 우와, 그림을 그리면서 어구구구구구 카메라를 제가 약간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음, 아, 멋있습니다. 아주 그림이, 어, 구름이, 오우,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어, 구름 속도가 엄청 빨리 지나가네요. 네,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음. 어우, 저 이렇게 아침 일출 찍으면서 구름의 속도가 저렇게 빨리 지나가는 거 어, 거의 못 봤어요. 아주 지금 구름의 속도가 어, 엄청 빨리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태양은 오늘도 어김없이 찬란하게 떠올랐습니다. 어, 오늘 유월은 호국, 호국의 달이잖아요. 네, 오월은 어, 사랑의 달, 가정의 달이었고, 이제 유월은 호국의 달입니다. 나라를 위해서 돌아가신 여러 어, 우리 분들을 생각하고 기리는 그런 유월 달입니다. 어, 태양이 점점 어, 둥글게 둥글게 떠오릅니다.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모양이. 음, 아주 멋있네요. 네, 검은 구름 속에 태양이 아주 둥근 태양이 보이면서 오늘 찬란하게 태양이 떠올랐습니다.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와, 참 멋있네요. 음, 어우, 저렇게 구름 속도가 빨리 어, 지나가는 날, 어우, 거의 없었는데 아주 멋있습니다. 우와, 구름 속에 태양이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네요. <laughs> 우와, 구름의 속도가 빠르다는 게 어, 나타나네요. <laughs> 아, 오늘 멋있는 일출 순간입니다. 아우, 이제 완전히 검은 구름 속에 태양이 숨었네요. <laughs> 이제 이 태양만 나타나면 어, 일출 사진을 이제 스톱해야 되겠네요. <laughs> 와, 구름이 엄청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끄트머리 이제 태양이 나타납니다.
네, 구름 속에 태양이 또 나타났어요. 아, 오늘 유월 삼일 금요일 찬란한 태양이 구름과 멋있는 작품을 만들어주네요. 네, 아, 여러분 오늘 일출 보신 분들 모두 모두 아주 음, 그 하루가 즐거운 하루가 되시기 바라고요. 저는 바람이 아침 일출을 전하는 자연전도사로서 여러분들이 행복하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아침을 사랑하는 삼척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 오늘의 일출, 어우, 멋있는 일출입니다. 구름 속에 지나가는 <laughs> 음, 아침 일출 아주 멋있습니다. 음, 구름의 속도가 엄청 빨라요. 아, <laughs> 음, 제비들이 아침에 고개를 하네요. 네, 태양이 그 사이에 제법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한 오 분 정도 일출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인사드리는 날인데 오늘은 구름 속에 아우, 아침 태양이 너무 멋져서 한 십 분 이상 동영상을 찍어도 지루하지 않네요. 어, 멋있습니다. 네, 오늘, 오늘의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 모두 모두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유월 삼일 되시기 바랍니다. 아름다운 새벽입니다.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은 실방하는 날, 토요일 날 다섯 시 십 분에 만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내일 아침 다시 만나요. 오늘은 동영상으로 찍어서 인사드립니다. 아우, 멋있어요.